도시재생은 무엇인가요?
도시재생이란 우리 동네 살리기, 주거지원형, 일반근린형, 중심시가지형, 경제기반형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여 노후 주거지와 쇠퇴한 구도심 지역을 재활성화하여 도시 경쟁력을 높이고 일자리를 만드는 국가적 도시혁신 사업입니다. 도시재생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도시재생의 목표로는 주거복지 실현, 일자리 창출, 도시 경쟁력 회복, 사회통합 등이 있습니다.
도시재생사업에 주민들이 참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도시재생 사업에서 주민 참여는 정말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첫째, 주민은 도시재생 계획 주체이자 행위 주체입니다. 둘째, 주민 역량과 공동체는 도시재생의 핵심적 요소입니다. 셋째, 지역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곧 주민입니다. 넷째, 주민 참여는 도시재생의 지속성 유지의 관건입니다. 다섯째, 주민 참여를 통해 도시재생 갈등 관리가 가능합니다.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는 주민 참여 활성화 및 지원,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수립 및 사업 추진 지원, 주민 역량 강화 교육 프로그램 운영, 도시재생 사회적 경제 조직의 창업 지원 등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옥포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는 어떤 사업을 진행하고 있나요?
옥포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는 빈집 활용 커뮤니티 공간 조성 사업, 쾌적한 생활가로 조성 사업, 그리고 지역 특화자산 발굴 및 활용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은 지역 주민분들의 참여가 절실한 사업입니다. 지역 주민분들께서 한 걸음 다가와 주신다면 옥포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는 두 걸음 더 다가갈 것입니다.
도시재생의 미래가 되어주세요.